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45년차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수십만원짜리 강의에서도 절대로 배우실 수가 없는 노하우를 배우시고 여러분만의 스타일 코드를 얻어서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부분에서 제가 잘못 촬영을 해서 이 부분이 나오지 않게 촬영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설명이 부족할 것 같아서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없고 오늘 이 영상은 내일 되면은 유료 회원 전용으로 변경을 시켜서 유료 회원들만 보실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선 스타일 참조가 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약간 노출이 심한 부분의 이미지를 스타일을 참조해서 이런 풍으로 만들고 싶다고 하실 때 사용하는 방법이 명령창 아래에 있는 사진에 올려놓고 가운데 세 개의 모양이 있는데요. 가운데 있는 클립, 그리고 사람 모양은 캐릭터 얼굴과 사람 인물을 참조하는 기능입니다. 초보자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나중에 강의 자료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 여기에서 프롬프트를 하실 때 이 전체가 나와 있는 프롬프트에서 마우스를 가져가면은 use text가 뜹니다. 그러면은 클릭을 하시면은 카피하고 복사하고 이렇게 번거롭게 하시지 않더라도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물론 아주 초보자는 지금 현재 100장 미만이 생성이 되신 분들은 웹 버전을 사용하실 수가 없으니까 그 불편함은 어쩔 수 없이 100장을 빨리 채우시고 웹 버전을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죠. 그 스타일하고 여기에서 어떻게 사용하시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SV, SV가 이미지 스타일을 참조하는 기호입니다. 그래서 SV 있는데 여기서는 1부터 4까지 버전이 있어요. 일단 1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띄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SW 0에서 1000인데 10 이하는 의미가 없어요. 20 이하는 거의 의미가 없어서 일단 가장 센 강도 1000으로 하고 그 다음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보죠. 거절을 당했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왜 초보자들께서는 이게 왜 안 되지 안 되지 자꾸 애달바 하시는데, 여기에서는 인물인 경우에 이렇게 노출의 강도가 심하면은 생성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설명드리는 강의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런 이미지를 만드시고 싶다 그러면은 이 이미지를 올려놓고 참조하는 스타일 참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 SREF 코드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스타일 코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모두 똑같이 하고 생성을 시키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터보 모드로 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스타일이 이미지가 생성이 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다른 이미지, 노출이 조금 많은 이미지를 가지고 업로드를 시키면 안 됩니다. 그런데 스타일 코드가 있으면은 스타일 코드를 가지고는 얼마든지 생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리고 여기서 다시 캐릭터를 클릭을 하고 이번에는 SV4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SW 스페이스 띄우시고 1000입니다. 요 정도의 노출도 지금 심의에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어도 초보자들은 어떻게 만들지, 내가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일 참조 코드가 필요하신 겁니다. 스타일 참조 코드를 그대로 쓰면은, 다시 그대로 사용을 하면은 똑같죠. 다시 엔터를 치면은 이제 제출이 됐어요. 제한을 안 받죠. 그리고 미드저니가 여기 보면 스타일 코드 번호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생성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심의에 안 걸릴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 이미지를 하나를 골라서 이 부분도 한번 올려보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상세히 설명드리니까 조금 아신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프롬프트를 복사를 하고 이 이미지를 올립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고 여기에서 스타일 코드가 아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SV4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SW 1000 이렇게 해서 다시 엔터를 쳐봅니다. 이 정도도 제한에 걸리는지 이제 통과가 됐네요. 그러면은 이 부분 정도, 요런 정도의 노출은 통과가 되는데 이게 노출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다시 생성이 됐죠. 유사하게 옷 스타일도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이미지를 올려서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면은 옷감이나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참조가 되는 겁니다. 이걸 스타일 참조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이렇게 생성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스타일을 얻기 위해서 SREF 하시고 이렇게 랜덤으로 하시죠. 랜덤으로 해서 하면은 여러분이 랜덤을 집어넣으면은 랜덤을 집어넣고 엔터를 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번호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미드저니가 자동으로 랜덤으로 무작위로 이렇게 생성을 시켜주는 겁니다. 생성을 시켜주면은 이 이미지가 나타나죠. 그러면 이 번호를 그대로 쓰시면은 또 엔터를 하면은 이 스타일이 계속 생성이 되는 거예요. 유사한 스타일로 계속 보시면은 핑크빛 분위기로 계속 나오죠. 핑크빛 분위기가 계속 나옵니다. 이게 스타일 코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스타일 코드를 많이 가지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런 아키브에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골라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스타일 번호가 있으니까 이 스타일 코드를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의 스타일을 일관성을 유지를 하면서 생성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입니다. 이런 이미지를 올렸을 경우에는 이 이미지 옷감이나 헤어스타일 같은 그리고 주변의 분위기까지 비슷하게 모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타일을 이미지로 참조할 때가 있는데 이 이미지를 참조할 경우에는 노출이 이렇게 약간만 심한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미지로는 참조하실 수가 없어요. 초보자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거고, 좀 이따가 설명드릴 어디에서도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없는 방법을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스타일 참조 번호가 각기 다르죠. 스타일 참조 번호가 전부 다릅니다. 다른 부분을 제가 이렇게 쭉 생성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이 보시기에 제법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부분은 이게 한글이 나오는 비슷한 게 나오기도 하고, 이런 이미지 풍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 코드를 사용을 하시면은 이 코드를 사용을 하시고 여기에 Korean handsome boy라고 그냥 간단하게 boy라고 치면은 이 스타일 코드가 두 개가 들어갔죠. 스타일 코드가 여기에서 이 스타일 코드를 다시 삭제를 하고 제가 실수하는 부분까지도 계속 여과 없이 무편집으로 보내드립니다. 여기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서 Korean 이게 아니라 handsome boy로 수정을 해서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이 스타일 핑크빛 분위기가 나오고 네온 사인의 빛이 비치는 이 이미지로 생성을 하는 겁니다. 보실까요? 스타일이 그러면 핑크빛 분위기가 나는데 캐릭터가 바뀐 거죠. 캐릭터만 바뀌고 분위기는 이 스타일 코드를 동일한 스타일 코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비슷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스타일 코드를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걸 다시 하고 전혀 다른 이 분위기의 스타일 코드를 이미지 코드 이 하얗게 입은 이 스타일 코드를 이용을 해서 다시 재생성을 시키면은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금방 이해를 다 하시지 못하기 때문에 천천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점 이해하시고 지루하시면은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스타일 코드를 얻으신 거예요. 그러면 비슷한 이미지, 비슷한 스타일의 배경을 가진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일관성 있게 여러분들이 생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스타일 코드를 오늘 만든 게 약 한 100여 개 이상 만들었습니다. 100여 개 이상 만들었는데 각기 테스트를 해서 스타일 코드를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하나 둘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스타일 코드가 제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요게 약 32개의 스타일 코드를 사용을 한 거예요. 스타일 코드를 사용을 했는데 혼합적으로 사용을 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텍스트는 그대로 올리고요. 단독으로 한 개의 개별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5개째 10개까지만 해보겠습니다.
7개, 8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웹 버전에서 여러분이 지혜롭게 이 매개 변수와 프롬프트를 복사 붙여넣기 하지 않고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방법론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럼 한번 다시 볼까요? 자, 그러면은 조금 전에 그 이미지, 모태가 됐던 이미지는 32개의 스타일 참조 코드를 혼합해서 사용을 한 겁니다. 극단적으로 많이. 근데 개별적으로 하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10개를 하다 보니까 노출이 조금 많이 되는 부분, 좀 이렇게 매혹적인 옷차림, 드레스 옷차림, 각기 다른 스타일이 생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생성이 된 거죠. 여러분들 이제 10개의 각기 다른 스타일 코드로 적용을 해 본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랜덤 코드를 얻기 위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SREF를 하고 랜덤을 해서 여러분들이 스타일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자동으로 미드저니에서 알아서 치환을 시켜서 이런 스타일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부분을 제가 반복돼서 설명드리지만 이런 이미지를 올리면 이미지가 심의에 걸려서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스타일 코드를 쓰고 이 텍스트를 쓰면은 이런 류의 이미지, 이 스타일, 노출이 조금 많이 된 이런 이미지들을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은 노출이 조금 덜 됐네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얻는 스타일하고 이 스타일과 유사한 스타일을 계속해서 배경을 얻는 겁니다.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타일 코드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스타일 코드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비밀은 여러분들이 미드저니 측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비밀이죠. 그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느 유명 강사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비밀. 자, 그러면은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타일을 참조하실 때 프롬프트를 복사를 하시고 여기에서 SREF 랜덤을 합니다. 랜덤을 해서 새로운 스타일 코드를 만드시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보시느냐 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 코드를 이렇게 랜덤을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지금 두 개가 되었죠. 랜덤이. 그러면은 랜덤이 다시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은 2의 4배수니까 4배가 된 거예요.
4개가 됐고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랜덤을 이렇게 하면 8개가 된 거죠. 8개에서 랜덤을 복사를 하고 다시 붙여넣으면 몇 개가 되죠? 16개가 됐죠. 그 다음에 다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붙여넣었어요. 그러면 32개가 됐죠. 근데 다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했어요. 그럼 64개가 됐죠. 64개의 엔터를 치면은 64개의 개별적인 랜덤 스타일 번호가 생성이 된 겁니다. 64개의 스타일 코드가, 고유의 스타일 코드가 생성이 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64개를 한 번에 이렇게 확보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에서 스타일 코드 넣고 다른 부분은 지금 여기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하셔도 되니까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은 다시 use를 텍스트하고 두 번째 코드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텍스트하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10번째, 이렇게 12장을 했습니다. 12장의 고유의 스타일 코드가 생성이 된 거예요. 한꺼번에 64개를 생성을 한 다음에 각기 코드를 제가 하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스타일 코드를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테스트가 생성이 되었잖아요. 이렇게 12가지의 고유의 스타일의 이미지가 생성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스타일 코드를 그대로 쓰실 수가 있겠죠. 다시 여러분 보시면은 12장의 12가지의 코드가 생성이 됐어요. 이미지가, 스타일 코드가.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부분을 프롬프트를 하면은 맨 밑에서 보셨던 이런 스타일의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노출이 가장 심한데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노출이 심해서 이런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스타일 참조를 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미지 참조니까 SV4로 하고 SW1000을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심의에 걸려서 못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나 스타일 코드가 여러분이 있으시면은 이 부분을 스타일 코드로, 이미지 참조가 아니라 스타일 코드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미지, 여기에서 거부됐던 원하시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유사하게 얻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디에 강의에서도, 유료 강의에서도 활용법을 못 배우시는 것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미지, 원하시는 모양의 스타일의 이미지를 얻는데 한 걸음 더 가깝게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유료 회원으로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유료 멤버십 가입해 주시고 가족 등급으로 해주시면은 특별한 혜택들을, 정보를 많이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많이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정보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